이천이십육 년 메르세데스 벤츠가 세상을 다시 한번 뒤흔들었습니다. 그 이름은 G G63. 그러나 이번엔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하늘의 감각을 품은 육지의 제트기, 그야말로 지상 항공기라 불릴 만한 존재입니다. 새로운 G 육십삼은 공기역학을 재정의했습니다. 항공기 날개의 곡선을 모티브로 한 차체 라인은 바람을 가르는 듯한 유려함을 지녔고, 각진 실루엣 속에 숨어있는 미세한 곡선 하나하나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엔진룸을 덮은 탄소섬유 보닛은 마치 전투기의 캐노피처럼 빛을 반사하며, 그 아래에는 AMG가 새롭게 개발한 브이에잇 하이브리드 twin-turbo 엔진이 숨을 쉽니다. 최대 출력 팔백오십 마력, 제로백은 삼 점 이 초. G 육십삼이 이제는 하늘을 나는 속도로 땅을 달립니다. 그러나 단순히 빠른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엔진 사운드는 제트 엔진의 이륙음을 모티브로 튜닝되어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귀를 때리는 폭발음이 가슴을 울립니다. 실내는 조종석입니다. 중앙 콘솔은 항공기 스로틀 레버처럼 설계되었고, 조명은 조종실의 instrument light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는 에이치유디와 연동되어 비행 모드, 고도 시뮬레이션, 공기 흐름 시각화 같은 그래픽을 표시합니다. G 육십삼은 이제 운전이 아니라 조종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G 육십삼의 하이라이트는 aero lift 시스템입니다. 고속 주행 시 차량 하부의 능동형 플랩이 자동으로 조정되어 항공기처럼 리프트와 downforce를 조절합니다. 덕분에 험로에서도 마치 공중을 미끄러지듯 주행하며 도시의 고속도로에서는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듯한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G 육십삼은 오프로드에서 하늘을 닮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드론 내비게이션과 연동된 실시간 항로 분석 시스템은 길이 없는 곳에서도 최적의 루트를 계산해냅니다. 산악, 사막, 혹은 눈보라 속에서도 G 육십삼은 당신의 비행 경로를 찾아줍니다. 조종석의 중앙에는 벤츠가 새로 개발한 Sky Command 패널이 자리합니다. 이 패널을 통해 운전자는 모드를 바꿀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크루즈 모드, 그리고 Flight 모드. Flight 모드에서는 서스펜션이 극도로 상승하며 차체가 공중을 부유하듯 떠오르는 듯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바람의 저항이 바뀌는 그 순간 당신은 도로 위의 파일럿이 됩니다. 외관의 디테일은 예술에 가깝습니다. 전면 그릴은 제트 흡입구처럼 재해석되었고 후면의 배기 라인은 제트 추진구를 연상시킵니다. 모든 요소는 공중 감각을 실현하기 위한 메르세데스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G 육십삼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육상 비행선이라는 새로운 장르의 개척자입니다. 밤이 되면 차체 하단의 aero glow light가 은은하게 빛나며 마치 활주로를 달리는 전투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 불빛이 켜지는 순간 G 육십삼은 도시의 하늘을 가르는 유성처럼 보입니다.
메르세데스는 이번 모델을 통해 선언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자동차를 만들지 않는다. 우리는 이동의 감각을 설계한다. 이 말은 단순한 홍보 문구가 아니라 기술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선언입니다. G 육십삼의 존재는 단순한 사치품이 아니라 인간의 상상력이 어디까지 현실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당신이 이 차량에 시동을 거는 순간 바람이 먼저 움직입니다. 엔진이 울리고 바퀴가 지면을 스치며 이륙하듯 솟구치는 그 찰나, 이천이십육 G 육십삼은 하늘을 달리는 SUV, 아니, 지상의 항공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의 새로운 비행, 그리고 당신이 조종할 미래입니다.